친구들, 오늘은 전도사님과 함께 공과 활동을 해볼 거예요. 우리 지난주, 지지난주 이 주 동안 성경학교 때 만들었던 어린이 만들기 자료들 다 가지고 있죠? 짠! 전도사님과 함께 오늘은 여름 성경학교 동안 배웠던 에스겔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기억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친구들, 얼른 만들기 한 것들 가지고 오세요. 그럼 다 함께 공과하러 슝슝! 안녕 친구들, 나는 에스겔이야. 우리 함께 성경 속으로 가보자. 슝슝! 하나님께서 나를 골짜기로 가라고 하셨어. 영차, 영차. 어라? 이게 다 뭐야? 마른 뼈잖아? 으아! 어? 하나님께서 마른 뼈들에게 이렇게 외치래. 마른 뼈야? 살아나라! 마른 뼈야? 살아나라! 우와! 마른 뼈가 살아났어! 사람이 되었네? 와, 너무 신기해! 와, 하나님이다! 하나님 정말 놀라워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우리 재미있게 놀러가자! 좋아! 나도 데려가! 친구들 한번 생각해 볼까요? 마른 뼈가 살아나는 것을 본 에스겔의 표정은 어땠을까요? 우리 친구들 표정을 자유롭게 지어볼까요? 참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에게 생기가 후, 후 하고 불어오면 기분이 어떨까요? 친구들, 하나님이 나를 성전 앞으로 가라고 하셨어. 영차, 영차. 어라? 이게 뭐지? 성전문에서 물이 콸콸콸 흐르고 있어. 와, 첨벙첨벙 신기해. 와, 친구들, 마른 땅에서 식물이 자란다. 바다에서 물고기들도 헤엄쳐.
깡총깡총 토끼도 있고 어흥 사자도 있네. 와, 하나님이다. 하나님 정말 놀라워요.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사랑해요. 와, 하나님이다. 같이 외쳐볼까요? 와, 하나님이다. 친구들 한번 생각해 볼까요? 물이 발목까지 차오를 때 기분이 어떨까요? 친구들, 바다에서 헤엄치는 물고기들을 몸으로 신나게 표현해 볼까요? 친구들, 여름 성경학교는 끝이 났지만 에스겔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망을 주신 하나님을 항상 기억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그럼 전도사님이 기도함으로 오늘 공과 이야기 마칠게요. 다 함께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희망이 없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망을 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희망을 주세요. 우리가 슬플 때나 힘들 때 하나님께서 희망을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